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산책을 하고 있죠?
예.
네, 그 제가 산책하다가 문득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예.
이제 구피 같은 걸 하면은 선별이라는 걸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 선별에 그 혹시 뭐 방법이나 노하우 또 뭐 그런 약간 좀 그런 노하우 부분이 좀 있을까요?
어, 구피 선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 그 보편적인 부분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좋아하시는 부분이 다르니까 개별 개인적인 부분도 있는데,
그럼 그 개인적인 부분이라는 거는 뭐예요?
어, 이거는 아무래도 저만의 방식이라는 것도 또 있어가지고 이참에 말 나온 김에 그 어떤 식으로 선별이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은 이제 집으로 그냥 바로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가서 이제 보여주실 건가요?
네.
아, 대본 없으니까 힘들죠?
들어요.
네. <laughs> 가실까요?
네.
지금 뭐 하세요?
바다 보고 있어요.
집은 안 가고?
응? 아이, 가면서 바다 구경하는 거지.
그래서 바다 보면서 무슨 생각해요?
저만한 호수에서 구피를 키우고 싶다.
<laughs> 이만한 곳이요?
응, 여기 바다야. <laughs> 이만한 호수에서 키우고 싶어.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왜 어디다 정신을 팔고 있어요?
어.
<laughs> 어, 지금 이제 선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단계별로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요.
<laughs>
지금 요 눈앞에 여기 포토박스에 어, 담겨있는 요 친구들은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이 친구들은 그 알비노 아쿠아마린 핑크테일 친구들입니다. 핑크키티라고도 해요.
핑크키티. 음, 요 친구들은 근데 선별과 어떤 관계가 있어서 이렇게 먼저 꺼내주신 거죠?
어, 제가 오늘은 이제 선별되는 일련의 과정들을 이 영상을 통해 소개하려고 여기 이제 삼 주 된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삼 주요?
네.
그 요 삼 주인 친구들은 그러면은 어, 선별을 해 놓- 놓으신 상태인 거죠? 요 지금 여기는 다섯 마리가.
네.
어, 혹시 어떤 걸로 뭐 선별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얘들이 이제 한 스무 마리에서 많게는 한 오십 마리 이런 식으로 새끼들을 낳으면은 한 이쯤 되면은 여기서 장군감들이 보여요.
장군감들.
네.
<laughs> 참, 떡잎이 남다르다.
그쵸.
아, 그럼 이제 어떤, 그러니까 떡잎이 남다르다는 게 혹시 어떤 거죠? 뭐 이렇게 크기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네, 크기도 그렇고 밥을 먹는 모습이나 이렇게 밥을 먹으면은 좀 더 애들이 전투적으로 막 먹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밥 먹고 나면은 배가 이렇게 똥똥해져가지고 다른 애기 애들보다 이게 배가 땡글땡글해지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 더욱더 잘 먹고 어, 그렇게 행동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또 어, 더 커지는 아이들을 먼저 선별을 하신다 그러는 거죠?
그렇죠. 네, 맞아요.
어, 그럼 요거 다음 단계도 혹시 그러면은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그러면 오, 얘네들은 그러면은 지금 어, 몇 개월인 거죠?
얘들은 이제 일 점 오 개월 정도 됐어요.
일 점 오 개월. 어, 그 여기서는 어떠한 선별을 하신 거죠?
어, 이때부터는 꼬리 각이라던가 아니면은 미통의 굵기라던가 이제 발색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발색 발현 정도로 지금 선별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핑크 키티인데 어, 여기 발색이 보면 약간 분홍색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퍼렇네요.
네, 이 핑크키티 친구들이 처음엔 발색이 파랗게 올라오다가 나중에 이 시기를 지나서 핑크색이 파스텔, 파스텔 톤으로 입혀져요.
아, 그러면 지금은 이제 그 전 단계인 거죠?
네.
그 전, 어, 되게 약간 좀 애들이 아까 확실히 그 암수가 구분이 안 되는 아이들을 보다가 지금 이 친구들을 보니까 확연히 다르네요. 네.
네, 그렇죠.
어, 그 요거 다음에 단계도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이 친구들은 몇 개월 아이들이죠?
얘들은 이제 이 점 오 개월이요.
이 점 오 개월, 두 달 반.
네.
어, 확실히 아까보다 이제 발색이라든지 그런 게 분홍색이 더 많이 올라왔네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요때쯤 요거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음, 개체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쯤, 이쯤부터는 이제 최초 수정 시기이기도 하고 분, 음, 맞아요.
어, 초산, 음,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분양도 이때쯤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이 차 선별 때 아까 전에 파랗게 올라온 친구들 중에서 어, 이렇게 핑크빛으로 올라온 애들이 이제 분양을 나가고, 이제 핑크빛이 안 올라오고 그대로 파랗거나 아니면 색깔이 조금 예쁘게 안, 나오, 안 올라온 애들이 이제 탈락 개체이고요.
음, 음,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어, 발색부터 아까 전에 그 일, 이 차에 선별한 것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한 개체들이 여기에 이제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어, 애들이 참 똥똥하네요.
그쵸, 이쁘죠?
예. 아, 아, 그리고, 어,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자꾸 브리딩을 하시고, 어, 번식을 하시다 보니까 핑크키티 친구들 중에서도 엄청난 친구들이 나왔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혹시 그 개체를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원래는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자, 바로 이 개체인가요?
네.
어, 요거를 좀 가까이서 찍어야겠네요. 어, 여기 보면은 이 친구 맞죠?
네.
어, 색깔이 되게 더, 훨씬 더 진하네요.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 친구는 이제 기존의 핑크키티 친구들 중에서 발색이 좋은 친구들만 이렇게 계속 내려가지고 발색을 강화한 핑크키티 친구입니다.
아, 오, 근데 요 암컷 친구는 리본이 달려있네요?
네, 얘는 이제 고구마맛 양갱님한테서 받아온 그 핑크키티 리본 개체고요. 어, 지금 이제 발색이 좋은 개체랑 이제 다시 내리려고, 응, 응, 응,
음. 아, 요 친구랑 요 친구, 아, 요렇게 둘. 그러니까 요, 요 친구는 그럼 여기 왜 있는 거예요?
비교용이요.
아, 비교. <laughs> 아, 확실히 이렇게 두 개 놓고 보니까 비교가 확실히 되네요.
네,
아, 와, 진짜 진하다, 색깔. 어, 요거 지금 일반 엘이디 등인 거잖아요, 그쵸?
네.
어, 어, 이거 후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Look at her sweaty bodies everywhere. Hands in the air like we don't care. 'Cause we came to have so much fun now. And somebody here might get some now. If you're not ready to go home, can I get a hell no? 'Cause we're gonna go all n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La da da dee, don't you wanna be dancing with Molly and doing whatever we want? And we can't stop, and we won't stop. Can't you see it's we who own the night? Can't you see it's we who about their life? We can't stop, and we won't stop. We run things, things don't run we. We don't take nothing from nobody. No.